을 투자를 했고, 어떻게 보면 수익이 안 나는 부분에서 투자를 과감히 한 부분인데, 어, 유튜버, 여행 유튜버는 어, 계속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투자를 한 부분이 있고, 요새 뭐 요즘에는 뭐 스마트폰 하나로 다 가능한 시대니까 음, 이제 노트북으로 스트레스를 가장 많이 받았었죠. 어떻게 보면 어, 뭐 이전에 편집한 영상들은 그냥 속된 말로 어, 눈을 감고 이제 영상을 플레이해도 버벅거리는 현상 때문에 어, 눈을 감고 편집했다고 생각하셔도 무방하고, 그래서 시간이 더 배로 차이가 났고, 어, 누군가는 이제 뭐 노트북이 얼마나 한다고 뭐 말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 저는 이제 갓 유튜브를 시작한 입장에서는 어, 한편은 이게 투자 형태다 보니까 좀 노트북을 새로 장만한다는 게 어떻게 보면 부담스러운 측면도 있었고요. 어, 차후에는 어, 촬영 장비도 지금 어, 고프로만 이용해서 촬영하고 있는데, 뭐 욕심이 있다면은 차후 문제지만 뭐 디에스엘알 카메라 조그만 형태, 소형 형태의 카메라도 장만해서 더 좋은 영상을 찍고 싶고요. 그건 차후에 이제 투자할 생각이고요. 그리고 저도 이제 여행 유튜브를 하기 전에 본업이 이벤트 행사 쪽이었는데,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어, 컨텐츠 제작, 제작비를 원래 그렇게 본업을 일을 한 두 달 정도 해서 어, 이벤트 행사 일을 해서 컨텐츠 영상 제작비를 만들려고 했는데, 어, 이벤트 행사라는 게 사람들이 북적북적하고 모여야 되는데, 어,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어, 다 무산됐죠. 예. 차후에 어, 시간이 난, 난다면 어, 이 프로젝트가 끝나고 어, 이제 고화질로, 이전의 영상들은 다 고화질로 재편집을 해서 업로드할 계획을 갖고 있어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저만 개고생을 하면 되는 거니까 시청자분들은 집에서 편하게 누우셔서 어, 보시면 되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힐링, 나한테는 킬링, 어, 라임 지려, 지렸고요. 예. 예, 제가 좋아하는 문구 한마디 할게요. L I F E, life라는 문구의 단어에 어, if, 아이에프가 들어간 것은 우리 삶에 항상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 저는 항상 가능성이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